자, 본문 잘 들으셨죠? 이제 본문에서 필요한 표현들을 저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어, 소주와 항주, 뭐뭐와 뭐뭐, 和를 넣는 거였죠. 본문에서는 苏州和杭州风景很美丽. 예, 이래서 소주와 항주, 苏州和杭州 이렇게 사용이 됐어요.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. 我家有爸爸妈妈两个姐姐和我。我家有爸爸妈妈两个姐姐和我。 자, 이 문장에서는요. 우리 집에는 아빠, 엄마, 두 명의 언니와 내가 있다. 그리고 내가 있다. 이런 느낌으로 앞에 것과 뒤에 거를 이어줬어요. 그래서 중국어에서 和를 쓰실 때 주의하실 사항은 아, 두 개일 때는 그냥 가운데 넣으시면 되는데요. 세 개 이상일 때는 마지막과 앞에만 넣어주시면 돼요. 영어의 and와 같죠? 네, 마지막과 앞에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것도 한번 볼까요? 我和他谈恋爱。我和他谈恋爱。 이거는요, 나는 그와 연애한다예요. 네, 나는 그와 연애한다. 我和他谈恋爱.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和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은 对呀, 对呀 였어요. 예, 그거 반응 한번 해보게 할 거예요. 자, 今天天气很热。今天天气很热. 네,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오늘 날씨 진짜 덥다. 今天天气很热 했을 때 맞아, 못 견디겠어. 是啊，受不了。是啊，受不了。 네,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는 거예요. 오늘 날씨 너무 더워. 맞아, 그래, 못 견디겠어. 그쵸?
이후 내용이 궁금하다면 말하자닷컴으로 오세요.